원종역 주변입니다. 자, 일본 라멘 전문점, 자, 마카나이 처음 왔어요. 아, 나이스 나이스. 음. 아, 뭔가 이쁘네요. 와, 후지산. 예, 라면을 먹고 있는 사무라인가? 어, 인테리어가 아주 일본풍으로 작살나네요. 오늘은 좀 조용합니다. 야옹.
돈코츠 라면 두 개인데 하나는 애가 계란 알레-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계란 따로. 그리고 네, 차슈 추가.
네. 아, 네.
그- 그리고 스프도 추가해 주세요.
아, 차슈 추가하고 스프 추가해요?
숫자는 그 계란 있는 돈코츠 라면.
아, 아, 네.
자, 주문 마쳤고요. 자, 일 인 메뉴, 예, 세트가 한 만 육천 원 정도. 야, 장어덮밥도 있네. 자, 카레 우동. 와, 로이스 있어? 야, 로이스 초콜릿. 면세점 가면 이거 한 칠, 팔천 원 정도 하죠. 자, 탄탄면이고요. 예, 돈코츠 라면이에요.
맛있게 드세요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야, 던지지 마, 너.
아, 나 찍지 마.
넌 절대 안 찍어, 씨. 맛있겠네요. 영롱합니다. 이거 맛있니?
맛있어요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이고야, 좋네요. 아, 면발이 딱이다. 와, 얇아가지고. 아이고야. 아, 보약이네요. 완보. 자, 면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아, 일단 맛있습니다. 옛날 도쿄 신주쿠 남부에 갔을 때 먹었던 맛이 살아나네요. 합격. 어우, 아유, 탄탄면 맛있게 먹자. 인생은 나이서 나이서.
아.